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올해 사월 사일 금요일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상에서는 임시공휴일로 지정되었다는 소문이 퍼지며 많은 분들이 혼란을 겪었는데요. 저도 처음엔 재택근무 일정에 영향을 받을까 봐 알아보다가 사실이 아님을 확인하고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번 글에서는 탄핵 선고일 관련 일정과 무정차 운행 노선, 그리고 임시공휴일 지정 여부에 대해 정확하게 정리해드립니다. 헌법재판소는 이천이십오년 사월 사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국회는 지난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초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한 위헌 여부를 문제 삼아 탄핵 소추안을 가결했으며 약 사 개월간의 심리를 거쳐 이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심판 선고는 전 국민이 시청할 수 있도록 생중계되며 헌법재판소 내부에서도 일부 일반 시민의 방청이 허용될 예정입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당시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십칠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선고일에도 티비를 통해 헌재의 결정을 지켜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날의 긴장감과 무거운 분위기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이번에도 저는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에 모든 일정을 잠시 멈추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 헌정 질서가 어떤 선택을 내리는지 지켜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정치적 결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나라가 어떤 기준으로 움직이는지 직접 체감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